뭐해? 다시 타고 와봐, 지아야. 일로 와봐. 엄마한테 와. <laughs> 으, 잘 탄다. 싱싱이. <laughs> 우와, 잘 탄다, 지아야. 우와. 지아 거 싱싱이.
지아, where is the blue bird? Where, 지아, where is the blue bird? Right, over there. On the tree. 떨어뜨려, 땅바닥에. 아, 한 번 더. 우와, 여기도 새가 있네. 짹짹이 있네, 그치? 아까 다 줬어, 걔는. 다 끝. 다, 다, 다 줬어, 지아가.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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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그치. 다 썼어, 벌써? 지아가 기니피그 밥 줘, 밥. 그렇지, 또. 그렇지. 맛있게 먹어. 그래. 맛있게 먹어. 빠이빠이. 빠이빠이. See you later. 지아야, 뭐가 그렇게 궁금해? 뭐 보는 거지? 우와, 엄청 크네.
지아야, 코아티 밥 줄까? 밥 주고 싶어? 밥 줄까? 아빠가 줄게. 찢어서 줄게. 지아야, 왈라비 밥 먹지? 아빠한테 뽀뽀해줘. 여기 볼에다가, 아빠 볼에다가. 지아 이렇게 토시까지 다 하고 들어왔는데, 그치? 어, 무서워. 지아야, 지아도 저거 새 먹이 주는 거 해볼래? 싫어? 왜? 무서워? 무서워? 그만할까? 스탑? 오케이. 지아야, 그거 타고 싶어? 타고 싶으면 소리 질러. 아! 아! 너무 예뻐. 제 포크로도 먹어봐.
아빠, 아빠, 아크, 아빠, 아크, 시아, 아크, 어,
그래서 어떻게 했어? 엄청 많이 봤었어?
어,
해봐, 지아도 아까 아빠한테 말한 거.
시, 아빠, 시아, 아, 아빠, 치, 아빠, 치, 아크,
아빠 상어도 봤어. 아, 맞아. 저번 주에 우리 아빠 상어도 보고 엄마 상어도 보고 지아 상어도 봤지?
응, 흉내, 흉내, 그,
그랬어. 엄청 컸었지?
그.
자세히 봐봐. 에? <laughs> 에, 또 째려보, 어? 어, 째려보면 안 되는데. 안 예쁜데?
하라 그래가지고 도와줘?
저,
도와주세요 해봐.
어,
주하세요. 도와주세요 해봐. 아.
웃어봐.
살아계신 주님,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지역을 돌봐주시어 모든 이가
안 봤다?
웃으면서 찍어, 웃으면서.
삶의 소득을 얻고 아끼며 가꾸게 하시고.
윙크. 뽀뽀.
근데 그냥 놔둬봐. 얘가 혼자 탈 수도 있어.
<laughs>
기분 좋아. 언니가 드라이브 시켜주네.
줄이 미끄럽다. 조심해. 지아야, 연기야.
같이 어제 몇
그래서 길에서 차 세워가지고.
같이 하면 이상할 것 같아.
아니, 아니, 아니.
난 헬스, 난 수영 가는 거야, 두 개.
서연아, 너 진짜 언니 같아. 너 정말 우와.
저희 출산장려 캠페인.
완전.
어머,
서연아, 너 진짜 잘 접는다.
그래서 산 거야?
아니, 지하 거야.
아,
너무 귀엽다.
기다려, 기다려, 가만히 있어.
쟤 여기 오빠랑 서 있어.
이거 하자.
여기 오빠랑 여기 서 있어. 어디 가지 말고 거기 서 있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더 먹을래? 아까 조금 남은 거 더 먹겠래?
안녕. 다 반찬이랑 볶음김치.
이거?
저거 회도 있는 것 같아.
오빠랑 같이 해. 같이 해. 같이 하자.
연기야, 같이 해.
와, 지아 진짜 안 치.
그러면은 피자 줄까요? 네.
지아야, 그렇게 화 안 내도 돼.
아부,
예뻐?
아부, 아부, 아부.
한 명씩 내려가야 돼. 놀만해요? 나. 야, 너네 왜 이렇게 귀여워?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신 축하합니다. 후! 다가들 박수. 후!
Clap your hands. 한 번 더, 한 번 더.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지아, blow out, blow out. 박수. 또 데리고 나오려나? 어떻게 될 것 같아? 안 나올 것 같지?
자.
놀이터가 편의점
올라가세요.
안 떨게. 한 번 더.
한 번 더.
어. 둘이 뭐야? 짜증나. Stop. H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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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stop, stop. 에헤이. 에헤이. 비둘기 날라가.